안녕하세요, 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붕과 처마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테두리보와 반자를 그렸는데요. 이 테두리보와 반자를 그렸으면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지붕을 그려야 됩니다. 이 지붕을 그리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실기시험의 배점이 가장 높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물매라는 값을 주는데요. 이 물매는 지붕의 기울기 값을 줍니다. 이 지붕의 기울기 값을 기준으로 우리가 지붕의 형틀이 나오고 지붕 형태가 나와야지 입면도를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이 틀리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감점이 이루어지고 거의 탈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에 옵니다. 그래서 이 지붕을 그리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선은 지붕의 기준을 잡는 방법은 우리가 전체 평면도를 그릴 때 다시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가 테두리보에서 그 다음에 기준을 잡았다면 거기에서 이제 지붕을 어떤 식으로 그리는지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는 저번 시간까지 그렸던 내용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 상태에서 바로 지붕을 그리게 된다면 어디를 기준으로 잡아야 되냐면 이 외벽의 중심선에서 우리가 반자를 기준으로 백을 내려와서 다시 칠백을 올라갔었죠. 이 칠백을 올라간 지점과 이 중심선이 서로 만나는 그 점을 기준으로 해서 물매의 기준, 지붕의 기울기 값을 정해야 됩니다. 시험장에서는 물매 값을 주는데요. 우리가 교재에 보시면 챕터 오 번 지붕에는 물매 값을 십분의 사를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 라인 엔터 쳐서 이 중심선과 이 칠백 올라간 지점이 서로 마주친 점에서 위로 사백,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천을 가서 이 선과 이 선을 서로 연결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게 되는데요. 이 직각삼각형이 바로 지붕 물매의 기준이 되는 선입니다. 그러고 나서 역시 시험장에서는 처마 나옴 값을 주는데요. 교재에서는 처마 나옴 값을 기본값인 육백을 줬습니다. 그래서 offset 육백을 해서 중심선을 처마 나옴 육백만큼 제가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지붕 물매의 기준을 잡은 선을 제가 이제 연장을 할 건데, 우리가 앞 시간에 그렸던 단열재와 이 벽돌은 제가 잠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점에서 이 지붕 물매 기준이 된 이 선을 이엑스 연장을 해서 제가 이쪽으로 연장, 그 다음에 처마 나옴 육백 나온 지점까지 역시 연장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선이 바로 철근 콘크리트 아랫부분의 선이기 때문에 offset 백오십을 가지고 위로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선은 어떻게 하냐? 이 선은 당연히 원래 쓸 일이 있는데요. 물매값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옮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도면상에서 물매를 표시해주는 선이 또 필요해서 이 두 개의 선은 제가 무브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튀어나간 지점, 그러니까 벽체의 선이 위로 올라간 부분은 제가 다 지우도록 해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처마남 육백 선을 기준으로 이 선에서 이 지점, 처마남 육백을 해서 복사한 중심선이 서로 교차된 이 지점에서 아래로 이백만큼 선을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철근 콘크리트의 두께는 백오십이기 때문에 역시 백오십 두께를 주고 이렇게 위로 또 선을 그어주면 지붕 형태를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사이선은 다 지울 예정이고요. 이렇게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로 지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자, 이쪽은 마무리 연장을 하고요. 지붕 형태가 나왔다면 이 지붕 형태에서 또 이제 복사를 해야 되는데요. 어, 바로 보호 모르타르와 액체 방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호 모르타르의 두께는 이십을 할 거기 때문에 offset 이십을 해서 이 표면에서 offset 이십, 그 다음에 이 표면에서도 offset 이십, 그 다음에 이 표면에서도 offset 이십으로 다 복사를 하시고요. 필렛으로 이 선과 이 선을 서로 모서리가 되도록 서로 클릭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또 offset 이십, 이쪽 안쪽도 이십을 주도록 할게요. 필렛으로 제가 우선은 모서리까지는 제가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offset 십을 해서 액체 방수를 할 선을 십씩 주는데요. 필렛으로 여기와 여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액체 방수선은 해칭선으로 레이어를 바꾸시고요. 선 종류는 히든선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십씩 복사했는 선은 마감선으로 레이어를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어, 절대 하늘색 선인 입면선으로 바꾸시면 안됩니다. 왜냐하면 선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입면선을 하면 파란색 선과 겹치고 노란색 선과 겹쳐서 굉장히 두껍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 노란색과 가까운 부분에는 하늘색 선은 없다, 입면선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지붕 형태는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달대들이 짧으니까 달대를 연장을 하셔가지고 우선은 array니까 연관 객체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분해를 하셔가지고 X 엔터 쳐서 분해를 하시고요. 이엑스 해서 엔터 엔터 해서 전부 다 이렇게 드래그를 한꺼번에 하시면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달대는 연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반자틀 부분이 이쪽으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카피를 할 예정인데요. 카피를 할 때 어떻게 연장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렇게 이 사각형이 모두 들어갈 수 있도록 연장을 하는데, 아, 얘가 지금 연관으로 array에 이제 그룹화 되었죠. 그래서 X로 분해를 하고 난 뒤에 제가 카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를 하실 때 씨오하고 이렇게 파란색 영역으로 잡히게 하셔가지고 이 사각형 두 개가 선택이 되도록 하고요. 그러고 나서 엔터를 치면 기본점을 지정하라고 하는데, 기본점은 아래쪽 사각형의 오른쪽 끝점 이 부분이 서로 마주친 점이 생기거든요. 사실은 비슷하게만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클릭을 해서 여기 끄트머리에 잡아주시면 이렇게 비슷하게나마 이쪽으로 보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마감선은 잘라줄 겁니다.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고 나서 여기에 선을 하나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이 선을 저는 미러를 할 예정인데요. 이제 선을 그었으니까 이제 반자처럼 똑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선을 그었는데 반대편이 없잖아요. 그래서 미러 하셔가지고 이 선과 얘네들을 전부 다 중심점에서 이렇게 찍어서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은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미러하고 난 뒤에는 이런 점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시간이 될 때 생각이 나면 바로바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버릇이 되셔야지 우리가 계속 꾸준하게 안 까먹고 할 수 있다는 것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처마 아래 부분은 이렇게 완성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조금 전까지 원래는 그 전 도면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벽돌과 단열재 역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웠는 이유는 여기서는 또 모양을 또 다르게 하기 때문에 offset 백오십을 하셔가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구십, 그 다음에 백이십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어느 부분까지 연결을 하냐면 필렛으로 이 선과 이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역시 니은자 형태로 제가 마무리를 하면 되고요. X에서 연장을 하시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 형태를 만들어 놓고 지금 이 니은자는 철근 콘크리트 부분이니까 서로 이렇게 다 연결되도록 하고, 이 부분은 벽돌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해칭을 우선은 사용자 정의로 간격 육십을 주셔가지고 이 부분에 벽돌을 넣고요. 해칭은 단면선으로 노란색 선, 그 다음 원점은 제일 아래 지점을 찍어서 아래서부터 육십씩 올라간 것처럼 해주시고요. 또다시 해칭을 해서 이번에는 패턴으로 바꾸셔가지고 안시 삼십일, 스케일은 십으로 바꾸시고요. 안에 네 부분 찍고 어, 레이어는 해칭선으로 해칭 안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offset 육십을 하셔가지고 이제 단열재를 그려야 되죠. offset 육십. 그래서 이렇게 긴 것보다는 짧은 쪽으로 할게요. offset 육십 짧은 쪽의 선을 이쪽으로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은 배팅선으로 변경을 해야 되겠죠. 배팅선으로 변경하고 레이어는 역시 해칭으로 변경을 하시고요. 오른쪽 클릭해서 특성에서 영 점 삼팔이라는 선종류 축척값을 지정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 방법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같은 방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수험 조건에 보시면 단열재가 총 세 개입니다. 바닥, 벽, 그 다음에 천장에도 단열재가 나오는데요. 천장 단열재는 지금 현재 교재에서는 백팔십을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단열재 값들은 항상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단열재 값은 모두 꼭 잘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천장 단열재가 백팔십이었다. 그럼 우린 역시 마찬가지로 단열재니까 배팅선으로 변경하기 위해서 중앙에 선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offset 구십으로 천장 부분에 해당되는 이 선과 이 선을 우선은 먼저 offset으로 복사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트림으로 이제 이 아랫부분까지 내려가지 않으니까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뭐 필렛 해도 되고 트림 하셔도 되고 편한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도 트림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이 노란 선이 바로 단열재, 천장 단열재로 변경될 선입니다. 구십씩 떨어진 거죠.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레이어는 해칭선, 그 다음에 선 종류는 배팅으로 바꾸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앞에 벽에 들어간 선은 축척값을 영 점 삼팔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클릭해서 특성에 가서 이 천장에 들어갈 배팅선의 축척은요, 콘크리트에 약간 붙어 있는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영 점, 책에서는 영 점 오오 뭐 이렇게 하라 되어 있는데 영 점 오오를 하면 이렇게 약간 떨어지죠. 약간 떨어져도 상관이 없고 영 점 육으로 바꾸셔서 이렇게 약간 튀어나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편하신 걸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셔도 상관없는 상태에서 이 노란 부분과 겹쳐져 있잖아요. 어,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브레이크라는 명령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비알이라는 명령을 쓰셔가지고 그냥 이 노란 선과 노란 선 사이에 있는 파란 선과 파란 선을 찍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브레이크가 끊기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낼 수가 있죠. 비알로 클릭, 클릭, 마찬가지로 또 비알로 클릭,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끊어졌다라는 느낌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반자틀을 위쪽으로 또 복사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반자틀은 카피로 이 선 자체를 우선 복사를 하고 왼쪽 위 모서리 지점을 찍어서 그대로 이쪽 위에다가 우선은 하나 이렇게 복사를 해서 갖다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바로 십자선을 그려야 되는데요. 십자선을 그릴 때 저는 보통 어떻게 그리냐면 이 사각형에 딱 맞게끔 우선은 십자선을 그립니다. 자, 십자선을 그려놓고 선 자체를 연장을 할 거예요. 얼마만큼 연장을 하냐면 책에서는 이십만큼 연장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똑같이 하자면 len 치고 그다음에 증분이라고 하는 명령을 써요. 디이. 그래서 len enter, 디이 enter, 이십 엔터 치고 이 십자선을 한번 한번 네 방향씩 각자 클릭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튀어나오게 해서 조금 더 올라가게 하고 난 뒤에 그러고 나서 빠져나와서 이 노란 선을 카피를 해주세요. 카피해서 얘를 요만큼 하나 더 복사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사실은 책에서는 여기서 백만큼 끊어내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백이 얼마만큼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으니까 저는 비알로 그냥 대충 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대충 끊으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선들은 마감선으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쪽 윗부분에 반자틀을 넣어서 앵커 볼트를 집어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철물 고정이다, 뭐 이런 개념인데요. 그래서 고정되는 선을 만들어 놓고 얘를 역시 카피를 하는 거죠. 만드는 방법은 꼭 제 방법이 아니더라도 요 형태만 나오시면 돼요. 사이즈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형태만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모서리를 찍어서 각각 지점에 하나 더, 또 하나 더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그 시험을 치신 분 중에 어, 나 이거 십자선을 다 못 그렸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신 분이 있는데, 그러면 못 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감점 요소가 아니라 이제 시험장에서 감독관에 따라서 이걸 감점을 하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걸 앵커 볼트를 하지 않는 것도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걸 안 했다고 하면 감점 되셔도 이게 당락에 결정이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감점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시만 이렇게 하는 것은 잊지 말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런 것들도 충분히 더 빨리 할 수 있어서 시간 내에 다 완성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잊지 말고 꼭 하신 연습을 하되 내가 시험장에서 다 못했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을 하시면 지붕의 기본적인 형태는 어, 만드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선 색상은 모두 다 바꾸지 않았습니다. 반자는 여기에서 이제 입면선이 들어갔는데 제가 반자와 달대들은 입면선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놔뒀고요. 이제 선 색상 선 내에는 모두 제가 색상을 지정할 때 그 강의 때 한번 정확하게 다 정리를 하는 것이 훨씬 낫기 때문에 지금은 색상에 크게 연연하지 말고 우선은 이 구조 형태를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붕 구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